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우리 오늘 추억의 컨셉으로 오늘 놀이터에서 재밌게 즐겨보는 시간이래.
좋아 좋아.
그래.
좋다.
어떻게 해볼까?
지옥 탈출. 맞아, 지탈.
지탈도 있지, 지탈.
지탈. 왕눈이.
오케이.
왼쪽 해놨어, 왼쪽, 왼쪽. 왼쪽 해놨어. 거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김민규.
야, 이거 원빈이 사기야.
내 너무 맛하게.
와! 저 왕눈이! 뭐 어쩔 건데?
깡통 어딨어?
완 집으로 갔어.
도겸.
달달달달달!
에스 가자. 에스 가자.
와.
이 친구 통이 큰 친구네. 이 친구 통이 큰 친구네.
너 바지 통이 몇이야?
너희들 누구니?
야, 우리는 하이니아오야.
야, 얘들 들었어?
야, 이게 뭐냐? 야, 이게 뭐냐? 에이.
너 찌질이라 했냐 지금?
놀킹. 야, 너네 무리 중에 얘가 킹이야?
야, 너 몇 살인데 맥주맛 사탕을 먹고 있어? 야, 너 몇 살인데 맥주맛 사탕을 먹고 있어? 뭐 얼음땡도 있고.
경찰과 도둑.
탈출? 야, 얼음땡이 뭐야? 얼음불이지, 얼음불.
얼음땡이야.
아웃사이드? 몰라, 이름.
LA? 너 LA에서 안 살았지, 너?
LA 살았어.
근데 나 짜증나는 게 왜 너네만 사탕 먹어?
너 좀 잘 사나?
야, 너 핸드폰 있냐?
너랑 친구하고 싶다. 나 친구하면 안 되냐?
야, 볼펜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
야, 볼펜 나와.
너의 건드는 어떤 느낌이야?
나의 건드는
도겸이 땅 밟 안 아, 오, 대박. 김민규 각오 한마디.
너 각오해.
땅 밟았어! 쿱스! 쿱스 슬레! 땅 밟았어! 쿱스! 쿱스 슬레! 민규야, 벽돌 하나.
야, 쟤 중국 무술.
민규야.
야, 쟤 저러다 벌 받을 거야. 야, 쟤 저러다 벌 받을 거야. 야, 준이 무리수 크게 뒀다, 야. 야, 준이 무리수.
얘들아! 얘들아!
민규.
야, 너 뭐 하는 거야? 야, 너 뭐 하는 거야?
큰일 났다, 너.
너 이러지 마.
너가 얘기 안 했잖아.
아직 얘기 안 했는데. 아니. 에스쿱스, 에스쿱스, 에스쿱스. 뭐야? 놀이터 에스쿱스. 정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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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한. 뭐야, 뭐야? 에스쿱스.
덤벼줘, 재밌어.
아, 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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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우.
뭐야, 쿱스 못 찼어?
아, 그럼 윤정한 술래로 한번 가볼까?
마지막?
윤준이야? 윤준이야?
어떻게 알았어?
조슈아 일로 와.
내가 첫 번째 잡으면 안 좋을 거야?
윤정한 일로 와.
나? 왜?
뒷발이 움직였어.
어?
뒷발이 움직.